4세기 로마 제국, 초기 기독교의 순수성을 둘러싼 거대한 위기, 바로 도나투스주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4세기 초, 정말 끔찍한 선택의 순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역사상 가장 잔혹하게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있었어요. 기독교인들 앞에는 선택지가 딱 두 개뿐이었습니다. 신앙을 지키다가 죽거나 아니면 신앙을 버리고 살아남거나. 이 박해의 광풍 속에서 일부 성직자들은 살아남기 위해 성경을 로마 당국에 넘겨줬습니다. 말하자면 배교자가 된 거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박해가 끝난 다음에 터졌습니다. 목숨을 구걸했던 그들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교회의 지도자로 서려고 하자 교회는 그야말로 용서할 수 없는 분열의 위기에 휩싸이게 된 겁니다. 공동체를 배신한 지도자, 그를 다시 지도자로 인정할 수 있을까? 이 질문 하나가 교회를 그냥 순식간에 두 동강 내버린 거죠.
이 거대한 위기 앞에서 교회는 둘로 딱 쪼개졌습니다. 한쪽은 절대 타협할 수 없다는 순수주의자, 다른 한쪽은 현실을 인정해야 한다는 제도주의자였죠. 지금부터 이 두 진영이 얼마나 치열하게 맞붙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두 진영의 생각이 얼마나 달랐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자, 먼저 왼쪽의 순수주의자, 즉 도나투스파를 볼까요? 이 사람들은 교회가 완벽한 성인들의 모임이어야 한다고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제가 도덕적으로 흠이 있다? 그럼 그가 집전하는 모든 종교의식은 가짜, 즉 무효라고 주장한 거죠. 반면에 오른쪽의 제도주의자들은 교회를 죄인과 성인이 함께하는 병원 같은 곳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사제의 권위는 그 사람의 인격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가 맡은 직책 그 자체에서 나온다고 맞섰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논쟁의 가장 깊은 곳, 신학적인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종교의식의 힘, 그 권위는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의식을 집전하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걸까요? 아니면 의식 그 자체에 힘이 있는 걸까요?
순수주의자들의 주장을 딱 한마디로 줄이면 인효론입니다. 라틴어로는 ex opere operantis, 행하는 사람에게서 효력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죄를 지은 사제가 베푸는 세례는 가짜라는 거죠. 그릇이 더러우면 그 안에 담긴 물도 당연히 더러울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여기에 맞선 제도주의자들의 논리는 사효론입니다. 라틴어로는 ex opere operato, 행위 그 자체로부터 효력이 나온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성례의 힘은 불완전한 인간인 사제가 아니라 완전한 신에게서 온다는 생각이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실력은 좋은데 인성이 좀 별로인 의사가 있다고 칩시다. 이 의사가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해서 수술 효과가 사라지나요? 아니잖아요. 제도주의자들은 바로 이 점을 파고들었습니다.
이 기나긴 논쟁에 마침표를 찍은 인물이 나타납니다.
바로 신학의 거인 아우구스티누스였죠. 그의 논리는 아주 명쾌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성례의 힘은 신에게서 온다. 사제는 그저 은혜가 흐르는 통로일 뿐 그 힘의 원천이 아니다. 이 통로 이론이 결국 교회의 공식 입장이 되면서 논쟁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사실 도나투스주의가 패배한 데는 신학 외적인 요인들이 정말 결정적이었습니다. 이 운동은 로마의 지배에 반발하던 북아프리카 토착민들의 저항 정신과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결국 아우구스티누스의 날카로운 신학적 논리, 그리고 무엇보다 로마 제국의 군사적 압박이라는 이 거대한 힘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맙니다.
이 모든 피와 눈물, 그리고 혼란스러운 논쟁의 끝에서 마침내 서방 기독교 역사를 관통하는 하나의 아주 거대한 원칙이 세워지게 됩니다. 바로 이 원칙입니다. 교회의 거룩함은 그 안에 있는 개개인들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완벽하냐에 달린 게 아니라 신이 세운 제도 그 자체에 기반한다는 것. 이 생각이 이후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방 세계를 지배하는 핵심 원리가 되죠.
1700년 전의 이 논쟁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